당신은 화가 나면 어떤 행동을 하시나요? 말없이 자리를 뜨시나요? 아니면 소리를 지르거나 눈물이 나시나요? 이런 반응들 사실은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바로 사주팔자 속에 그 이유가 담겨있죠. 사주에서는 다섯 가지 기운, 오행, 목화, 토, 금수. 이 기운들이 사람의 감정 반응에도 영향을 준다고 봅니다. 특히 화의 기운, 그리고 신강한가 신약한가에 따라 분노를 표현하는 방식도 달라진다고 해요. 불의 기운이 많고 신강한 사람은 화를 속에 담아두기보단 겉으로 확 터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정을 억누르면 오히려 병이 되는 스타일이죠. 언성이 높아지고 직설적인 말투로 감정을 표출합니다. 반대로 금이나 수의 기운이 강한 사람은 화를 겉으로 드러내기보단 꾹 참는 편입니다. 하지만 한계를 넘어서면 말없이 자리를 피하거나 차갑게 돌아서죠. 침묵과 거리두기로 감정을 표현하는 타입입니다. 신약하고 수나 토의 기운이 많은 사람은 화를 바로 내기보단 속으로 삼킵니다. 답답함과 슬픔이 섞여 눈물로 나타나기도 하죠. 겉으론 조용하지만 마음속은 복잡하게 요동칩니다. 화와 목의 기운이 균형 잡힌 사람은 분노를 행동으로 풀어냅니다. 운동을 하거나 갑자기 청소를 시작하거나 폭식으로 해소하기도 하죠. 몸을 움직이며 감정을 빼내는 스타일입니다. 토의 기운이 강하거나 기운이 약한 사람은 화를 내고 나서 금세 자책합니다. 내가 괜히 그랬나? 후회와 미안함이 오래 남는 스타일이죠. 마지막으로 화와 금의 기운이 함께 강하고 편관, 칠살 같은 구조가 두드러지는 경우는 분노를 바깥으로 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남 탓, 환경 탓을 하거나 말로 상대를 몰아붙이며 논쟁을 유도하기도 하죠. 여러분은 어떤 유형에 더 가까우신가요? 이런 감정의 흐름 역시 타고난 기운 속에 숨겨져 있을 수 있습니다. 사주를 이해하면 감정도 더 건강하게 다룰 수 있어요.